저 이제 필리핀도 오래 살았는데 여긴 언니 그리고 거지들이 노숙자들이랑 거지들이 이렇게 돈을 달라고 해도 구걸을 해도 말로 하잖아. 근데 필리핀 같은 데는 갑자기 애기가 와가지고 흙탕물에 손을 딱 넣어.
어머. 옷에 묻혀버리는구나.
아니 묻히진 않고 이렇게 하면서 돈 주면 안 묻힐 거고 안 주면 묻힐 거다 이러는데 막 하얀 옷 입은 사람들은 반 강제로 돈을 내밀어.
강도네, 강도.
강도야.
어머, 뭐야, 그게.
살아있는 강도. 근데 옷 묻히고 도망가면 나만 손해 아니야.
어,
흰 옷에.
웬일이야.
필리핀은 진짜 제가 있을 때 지금은 좀 바뀌었겠지만은 너무 심해가지고 태국이 최고예요 정말.
위험하다. 애는 무슨 죄야, 애는.
애는 저기서 시키니까 저기서 총 들고 있거든.
어머, 왜?
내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길거리고 만약에 시장 같은 데 가잖아.
어,
근데 거기를 갈 때는 뭐 이런 거 다 빼야 돼. 안경이고 뭐고 싸구리 빼기로. 귀걸이도 다 빼고 벨트도 빼고 그냥 싸구리 노키아 그 2만 원짜리 핸드폰에 가방도 없어야 돼. 주머니에 돈 따로따로 넣고 안 그렇게 안 가서 이렇게 딱 훔쳐가잖아. 훔쳐가는 거 알아. 느낌이 있잖아. 쫓아가지 못해. 쫓아가려 그러면 쳐 옆에서.
어머머.
저길 보라 그래. 저길 보라 그래.
보면?
충격을.
나이프로, 스나이퍼로 이걸로.
이게, 저게 뭐야, 이게.
이걸로 장총으로 언니.
그거,
장총으로 언니 대기하고 있어. 쫓아가면 쏘는 거야. 그러니까 이렇게 툭 친 사람이 옛날에는 중간 시민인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 툭 친 사람도 한패인 거야.
어, 한테.
그 애기들도 그렇게 교육받은 애들이.
내가 그래서 필리핀 왠지 안 땡겨. 놀러 무섭다니까. 내가 장사할 때, 우리 말했잖아.
응. 아, 가방, 신발 가게?
그 사장님 총 맞은 거.
맞아.
바로 가셨어.
어디 총 맞았다고?
어, 우리 건물주 사업한다고 갔는데 청부 당했어.
필리핀에서? 필리핀 갔다가?
청부정부정부야.
어, 무서워, 진짜.
그게 벌써 여러분 8년, 9년 전 얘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저는 이제 인도네시아도 살아보고, 자카르타 수도도 살아보고, 필리핀에도 오래 살고, 이제 태국을 제일 오래 살았는데, 마카오도 살아보고 했지만은,
진짜? 안 위험해?
태국이 제일 안전하고, 진짜 이 동남아에서 화장실 인심도 태국이 좋고, 마카오나 이런 데 가면 화장실이 없어. 찾기가 너무 힘들고, 맥도날드 그 100평짜리 화장실 두 칸 있어, 두 칸. 사람 미쳐.
와,
그럼 우리는, 거긴 중국 사람들은 또 막, 싸지 말라고 다 뜯어가지고 싸. 막 못 들어가, 못 들어가. 미쳐, 미쳐. 여기 최고야.
옛날에 필리핀